발렌시아가 가방? 야, 니가 어디 훔쳐왔나?
아, 멋지다.
와, 혼자서 여기서 사람도 많은데.
나 이제 야방이 부끄럽지 않아, 이제.
아, 야방에 부끄럽지 않아?
야, 니 엄마 3일 동안 든든하겠네. 응? 오늘 눈치 안 봐도 되지, 하면.
뭐, 내 눈치? 아유, 안 봐도 되지. 내가 뭐 눈치 준 적 있냐?
근데 딱 짧고 그렇게 끝내면 되지. 왜 또 24시간 왜 하는 거냐?
그러니까 리액션으로 할 만한 그게 아니야.
니는 24시간 방송 좋아한다니까?
아니야, 싫어해.
니도 모르겠지, 니는 좋아한다. 착해서 그래? 니한테 안 물었다. 엄마가.
우리 엄마야. 아, 우리 엄마야, 우리 엄마.
엄마가.
정이 누나 맞지?
그래서 저기 누나인지 몰랐어요. 제가 눈이 안 좋아서. 사장님, 김치 좀 더 주세요. 지금 10분 넘게 기다렸는데.
폭스바겐 제타 좋다 임마. 아, 유튜브 못 봤나 리뷰.
조회수 잘 안 나오던데.
차 리뷰 원래 조회수 잘 안 나온다. 차 리뷰 뭐 우파 형 이런 형도 있거든. 그 형들도 60만 유튜버인데
그 형님은 오파가.
그거는 나도 잘 모르겠어.
이분 다 묻네.
혼자 2인분 먹었어? 스타벅스 다 왔네.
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.
에? 오늘 입맛 좀 변했네. 따뜻한 걸 왜 먹어?
아이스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라고.
<laughs> 야, 뭔가 좋네. 땅바닥에.
성민네 노래방 가고 싶다.
아가씨 나오는?
<laughs> 서울에 저 열자로 시작하는데.
열? 텐? 텐 프로토스 말하니? 그런 데는 한번 가보면 1,000만 원이라 하더라. 그런 데 못 간다.
아유, 카드 사러 가야겠다. 아유, 씨. 맨날 돈이다. 저번에 샀는데 잃어버렸어요. 그럼 다시 사야 되나요?
내가 가르쳐줄게. 물 뿌려, 물 뿌려. 샤워 한번 하고.
도합세 사야지.
이제 또 닦는 거 밀대로 한번 쓱 닦고 다시 물 뿌리면 끝. 그리고 걸레로 닦아야 되는데 니는 또 걸레로 안 닦잖아. 말릴까 아이가 햇빛에. 그러면 간단하지. 나는 진짜 거짓말고 세차하는데 한 4,000원 들거든요. 근데 문찬이 차 새똥이 너무 굳어가지고 뭐 시원하게 해봐.
성민 도와준다며.
거품솔, 거품솔.
<laughs>
뭐 깨끗하게 할 거야, 대충 할 거야?
대충 하자. 피곤한데.
실내는 그거 하지 말자. 오랜만에 바깥 일 하니까 좀 힘드네.
성민 다 했다.
물 뿌리면 돼. 이거 하면 돼. 세상이 좋아졌어. 이제 자동으로 물도 뿌려줘. 40초 남았어. 40초 안에 다 해야 돼, 거품. 세차 끝?
이제
아, 야, 문찬아. 야, 그냥 거품 말리게?
떨어지면 되는 거 아이가?
야, 좀 세차하기 빡세겠는데?
야, 근데 프라다 가방 아니니?
맞다.
프라다 가방이 쓰레기장에 있는데 내줄 수 있겠나?
어디에? 안 된다, 성민이.
차 안에 명품이 존나 많아요. 한 1,000만 원치 있을 것 같은데? 좀 정리됐네 그래도. 야, 이건 짐볼 아니야.
니 해라. 선물 줄게.
너 하라고?
그래.
아니야, 너 해. 나 안 쓸 것 같아 나는. 자, 구찌. 이렇게 막 신어서 뒤에 구찌가 다 떨어질라 하네. 루이비통, 프라다, 뭐 좀 많아요. 이건 뭐야? 이건 슈프림 같은데. 발렌시아가 가방. 야, 니가 어디 훔쳐왔나? 아, 폭스바겐에서 주는 거야?
그래.
권투 글러브에 유도 복장에 태권도 뭐 바지에 BJ야 운동인이야 뭐요? 야, 이거는 뭔가 액체를 흘렸는데 완전히 굳어버린 것 같은데.
됐다, 이제.
그리고 이제 안에 진공청소기로 이런 거 다 빨아들여야지. 와, 빡시긴 하다. 야, 문찬아, 저번에 니 차 리뷰했잖아. 장고장 하나도 없다 했는데 엔진에 불 들어와 있네요.
그거 워셔액 경고등이에요.
아, 워셔액이었어? 이런 거 보면 사람들 좋아하거든. 기분 좋거든. 야, 이거 보는데 먼지도 좀 닦아 해야겠다. 근데
좋아, 좋아. 쭉쭉 땡기. 좋아.
여기서 존나 꿀팁 하나 줄게.
뭐.
돈 좀 넣어줘. 이럴 때는 밑에를 털어.
오. 오, 부르부르부르 떠는 거 봐. 와, 멋지다.
오, 왜, 나올 뻔했다. 나올 뻔했다. 나올 뻔했다.